자, 틀깨기. 바로 인파이트. 약하구만. 약해, 약해. 보이는 대로 강하네. 나도 척보기에도 강해 보이는 사람이 될 거야. 강해 보이긴 하는데 옷을 좀 남들과 다르게 입으면 강해 보이죠. 여기서 이 밑은 아, 큰 의미가 없고, 어, 결국은 저 위가 맞네? 위가 맞는 거죠? 어. 그럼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실수했다. 다시 내려갔다 와. 반대쪽, 반대로 밀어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반대로 밀면 되겠죠? 자, 그다음에 여기서 자전거 타고, 자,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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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뭐야, 저거 아이템 먹는 거 말고 큰 의미가 없네? 그렇죠. 그래서 멀리 뛰면은, 아이고, 살짝 이렇게 넘어서 이게 뭘까? 뭘까요? 아, 이곳 생활에서 얻은 게 고작 피피 회복? 아이고. 자, 됐고 다시 밑으로 가겠습니다. 길 여기가 밑, 밑으로 가는 게 맞았고, 그 셋. 그리고 여기 위에는 아까 막혀있는 거 확인했고, 어, 이렇게 부시고 또 이렇게. 음흠. 좋아. 이번엔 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지금 나에게 Pokemon 리그의 사천왕을 쓰러뜨릴 힘이 있는지 시험해보겠어. 넌 없지. 내가 있고. 자, 엘리트 트레이너 아스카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스카 픽시를 꺼냈다. 어, 잠시만요. 이게, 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픽시. 아까 픽시는 페어리였죠? 페어리니까 지진. 잠깐 저 캠 좀 조정 좀 바꿨습니다. 천천히 레벨 육십. 잠시만요. 게임 화면도 이상해졌다. 잠깐만요. 됐어. 자, 개같이 펀치다가 포대부기. 포대부기는 지금 그냥 파동탄으로. 어, 나도 우드만 배우고 싶은데. 아. 자, 나중에 하트비늘로 우드해머 얻을 수 있죠? 자, 아스카와의 승부에서 이겼다. 방금 네 전술 그 누구보다 강할지도 몰라. 지금의 나로서는 아직 Pokemon 리그의 사천왕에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네. 그렇죠. 평균 레벨 한 육십은 만들어야지. 저처럼. 여기는 뭐야? 일단은 이렇게밖에 없죠, 어차피. 음. 아니, 아저씨랑 여기서 자네가 Pokemon을 얼마나 잘 키웠는지 봐주겠네. 뭔가 베테랑 트레이너 형진이 승부를 걸어왔다. 진짜 찌로크. 저는 천재테란.
어, 큰일 났. 자, 아쿠아테일로. 자, <laughs> 게다가 급속까지 잘했어. 하마돈. 하마돈은 땅 타입이니까 벌레가 안 먹히나? 기억이 안 나네. 하마돈 갖고 와. 하마돈 일로와. 뭐, 모래날림. 제일 싫어하는 특성인데 모래날림. 시저 크로스. 효과 부족? 그건 아니죠. 별로 안 아프지롱. 벌레는 땅이 강하다고요. 시저 크로스. 어, 얼음이 아플 뻔했다. 마지막으로 시저 크로스. 잡았어. 훌륭하도다. 챔피언 로드를 빠져나가는 것보다 여기 오는 젊은 트레이너를 시험하는 것이 즐거워서 말일세. 이제 빨리 빠져나가서 치료 좀 하고 오십시오. 자, 길이 막혔죠? 아니, 막힌 게 아니라 이제 여기로밖에 없죠? 자, 이제 다시 내려가시죠. 여기 떨어지면은 뭔가 후회할 것 같죠? 여기로 갑시다. 자, 내 Pokemon은 태권도를 해서 강해. 자, 웅대가 승부를 걸어왔다. 괴력몬. 자, 괴력몬은 당연히 격투니까 스파크로. 야, 세다. 마비 좋아. 오케이. 자, 자, 스파크로 마무리. 어차피 마비 맞았기 때문에 스피드가 아무리 떨어져도 제가 더 빠르죠? 난 여기까지인가. 통신 강좌로 배운 태권도로 여기까지 왔다고. 자, 통신 비대면 수업을 받으셨군요. 자, 밑으로 내려가. 이번엔 밑으로. 오, 파도 타기를 써야겠군요. 아, 챔피언도 복잡하다. 여기는 길이, 길이 여기죠? 으짜. 일로와. 방 붙어. 나는 과거가 보여. 아까 미래가 보인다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엉터리였죠? 자, 경미. 랑딸랑. 아, 귀여워. 자, 어, 뭘. 인파이터 한번 써볼까요? 얘가 타, 좋아. 통했어. 효과 별론데 한방. 그냥 에스퍼 타입이었나 보네요. 강철 에스퍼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치렁. 치렁. 다음. 얘야말로 강철 에스퍼인가? 일단은 깨물어 부수기. 음, 그냥 에스퍼, 얘도 그냥 에스퍼였나? 좋아, 좋아. 용의 파동 이거 배워야죠. 어, 일단은 어, 펀치를 뺄까요? 자, 본너시 빼고 펀치. 너의 과거 이것저것 너무 많아. 과거가, 과거가 많은 여자 굳건한 참순입니다. 혹시 너 전설의 Pokemon과 만났어? 아니야, 설마 그럴 리 없지. 활기야 가지고 있긴 한데. 아니지.
여기 위에서 아이템 하나 먹고 내려오겠, 오른쪽 길이겠죠? 어, 아니네. 아, 아. 폭폭 오르기 하고 오르, 올라서 왼쪽으로 내려가서, 어, 깜짝이야. 이거 먹으러 온 건데? 당신은 좀 이따가 전 이거 먹으러 온 거거든요. 용의 파동 방금 배웠는데. 그다음에 길이 갈래길이네요. 위에도 길이 있, 저는 이쪽을 먼저. 아이고, 뭐죠? 일단 여기부터 이 대 일로. 우리는 호흡이 맞는, 척척 호흡이 맞는 우리의 콤비네이션. 네가 대항할 수 있을까? 엘리트 트레이너 이 인조, 우리의 힘은 대단하다고. 자, 엘리트 트레이너 이 인조 이번에는 자, 보겠습니다. 자, 한 개씩 가지고 있네요. 요가렘이랑 갸라도스. 저는 개같이 펀치랑 천혜테란. 아, 파동탄 말고 구십이고 사이코키네시스를 써야겠군요. 갸라도스한테. 그 다음에 얘는 아쿠아테일을 요가렘한테. 빵! 아야. 어허, 이럴 수가. 특, 특방 떨어지고. 아, 야야, 아파. 여기서 용의 춤. 좋아, 용의 춤. 일단은 풀회복약을 쓴 다음에 아쿠아테일로 요가렘을 잡아주면은 발경에 또 당할 일은 없겠죠? 그러면 이제 요가렘은 쓰러지고, 이제 용의 춤 꼬르기가, 아, 계속 안 되겠다. 너는 그냥 계속 풀회복약이나 먹고 그동안 반대다. 개같이 펀치가 사이코패스를 쓰고 선제테란 턴에 풀회복약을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용춤 공격 이 스탯 세 개 올라가고 여기서 위험하게 실이. 그래서 사이코키네시스 한 방 때리고 특방 내려갔으니까 조금 더 아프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이코키네시스랑 더블 어택, 더블 어택이 미스 만나면은 야, 이겼다. 아, 역시 세네. 네네. 아, 힘들었다. Pokemon과 트레이너의 아름다운 콤비네이션. 서로 도와주며 파워업하고 있구나. 자, 리그 지금 열심히 그 뭐야 챔피언 로드를 돌고 있습니다. 쪽은 올라가는 길이 있고, 잠시만요. 여기를 좀 챔피언 로드를 좀 샅샅이 뒤지고 뒤져야 좀 직성이 풀리니까. 위로는 뭐가 있는지 볼게요. 어? 저기 또 챔피언 로드 왠지 여행의 끝이 느껴져. 그 전에 너를 쓰러뜨리겠어. 한번 해봅시다. 무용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Come on come on. 돈크로우. 음, 보일러. 돈크로우. 시저크로스. 시저크로스가 효과가 안 부족하네? 아, 좋아 좋아. 세다 세다. 강하죠? 아니, 네가 쓰러져 버렸어.
올라가서 여기도 아까 왼쪽에 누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넌 누구냐? 원래 강한 Pokemon은 더욱 강인하게 키우지. 너에게 도움을 받도록 하겠어. 절 경험치 셔틀로 쓰겠다. 오, 용지 드래곤 조련사 처음 봤네요. 한바이트. 자, 땅 타입이니까 깨물어 부수기를 써야겠죠? <laughs> 한카리아스로 진화해 오십시오. 이길 리가 없지. 잘, 잘 알고 있군요. 어떻게 해서든 드래곤 타입의 최강의 기술을 가르쳐줘야겠어. 한카리아스는 역린을 배우니까. 그래, 계속 쓰고. 자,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네요. 여기도 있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 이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원래 거. 처음 왔던 곳. 아, 알았어, 알았어. 올라가는 길이 두 군데가 있는 게 아니라, 아, 두 군데가 있는 건 맞는데, 아까 저, 저기, 저기 아니군요. 아까 먼저 올라갔던 여기부터, 여기부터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이템만 먹고, 아, 여기가, 여긴 아니, 아까 거기가 맞네요. 다시, 그러면 거기로 가면 되겠죠? 가자. 기라. 여기가 길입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쪽. 여길로 올라가는 거죠. 여기가 진짜 길이죠. 아, 스프레이 다 써버렸네? 네, 스프레이 더 사올걸. 자, 네 Pokemon이 너를 신뢰하는 게 느껴지는구나. 나에게는 너희가 빛나고 있는 것처럼 보여. 베테랑 트레이너 아저씨. 당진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오, 물이 아닌 데서 물타입 끓이는 거 처음 봤어요. 브레이브 버드. 음, 좋아. Come on, come on. 딱구리. 앵커 방어로 간다. 딱구리는 방어 성장이 굉장히 안 좋죠. 바위 땅 타입은. 옛날 가르기로. 제발 옹골참만 아니어라. 한 번 더 때리기 싫어. 야, 옹골참. 전 땅 타입이라서 모래바람 괜찮죠? 깨물어 부수기로. 가볍게. 일단 다음 다음. 엠페르트. 오. 엠페르트. 팽도리의 최종 진화형이죠. 화동탄 한번 먹여줍시다. 화동탄. 왜냐면 물 얼음 타입이라서 아프죠. 그렇군. 뭐가 그래? 그렇긴. Pokemon도 사람도 언젠가 죽는다. 그러기에 빛날 수 있는 것이지. 아, 이제, 이제는 야생 Pokemon이랑 싸워야 되는데. 어우, 귀찮아. 근육만 더 많이 사올걸.
예리한 손톱. 예리한 손톱 뭐, 그냥 지금 뭐 됐어 됐어. <coughs> 오, 강철톤이 야생으로 나오네요. 가자. 올라가면 또 뭐가 있을까요? 대구리, 강철톤, 괴력몬, 좋은 거 많네요. 가자. 응? 막힌 건가? 아, 귀찮아. 더 사올걸. 한 백 개 사올걸. 응? 어디 보자. 지금은 강해진다. 그리고 많은 Pokemon 만날 거다. 이 두 가지 생각, 생각하면 돼. 그럼 너의 세계가 지금보다 넓어질 테니까. 왜 길을 막고 있는 거야? 필요 없어. 빨리 갑시다. 키토산. 그리고 길이 없네요. 아, 귀찮아. 아, 왜 더 사는 거 깜빡했지? 길이 여기밖에 없네요. 도망. 길은 여기밖에, 양쪽 길이 있거든요. 이쪽도 길이고 왼쪽부터.
음, 왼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있고. 음. 아, 오른쪽 길 괜찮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패션에 네가 왜 신경 써? 이쪽 이 아저씨랑 한번 붙고. 여기에는 자연스럽게 강한 트레이너가 모이지. 수행하기엔 안성만춤인 장소야. 자, 우리 드래곤 조련사 아저씨랑 한번 또 싸웁시다. 용화! 아저씨 이름은 용화. 딥상어동. 일단 드래곤 타입이니까 기합구슬 한번 써볼까요? 어, 좋아. 갸라도스. 갸라도스는 사실은 제 리버스 보일러를 쓰는 큰 의미가 없는데, 위협. 대화 가르기로. 봐봐, 역시 그냥 바꿉시다. 신의 왕자 내보내서 일단은 조각 쓰고 조각으로 살리고, 경험치는 아까우니까 용의 춤으로 스피드가 올랐는데, 그 다음에 제가 성공만 때리면 잡으면 무조건 이기죠? 됐어.